안녕하세요. 대치동 영샘입니다. 네, 오늘은 팔품사 중에 마지막 여덟 번째 감탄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감탄사 보겠습니다. 감탄사는 시험에 거의 나오지 않는 그런 품사이고요. 그냥 감탄사에서 주의할 부분은 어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감탄사의 정의를 보면 희노애락을 표현하는 거고요. 아, 오, alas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순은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이 what a 형명 주동, 그 다음에 how형 관명 주동인데 이제 관명이 생략돼서 how형 주동, how 부주동 이제 이렇게 시험에 가끔 어순을 물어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She is a very pretty girl. 그 여자는 매우 이쁜 소녀다. 이제 이럴 때 이 표현력을 감탄적인 어떤 문장으로 바꿔보자면 이 very가 what이나 how로 바꿨을 수 있는데 이제 어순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what a pretty girl she is 이렇게 표현하고요. 뭐 she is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how pretty a girl she is 이래도 되고, 이건 이제 예전에 많이 나왔는데 요새는 a girl을 거의 생략하고 how pretty 이제 how 다음에 형용사만 주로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감탄사는 가볍게 보는 거고요. 뭐 시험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서 그냥 맛만 본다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어순은 꼭 좀 봐줘야 됩니다. 자, what a 형명 나올 때 같은 어순을 이제 가지는 것들이 quite a 형명, rather 형명, such a 형명. 그래서 꼭 네 가지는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What a 형명, quite a 형명, rather 형명, such a 형명. 꼭 기억하시고요. 또 이거와 비교되는 so형 관명, as형 관명, too형 관명, how형 관명, however형 관명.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어순이 조금 위에 거랑 다르게 나오죠. 다시 한번 so형 관명, as형 관명, too형 관명, how형 관명, however형 관명. 이때 관은 관사를 의미합니다. a나 an 같은. 자, 그래서 감탄사는 이렇게 가볍게 보는 것이고요. 감탄사에서 주의할 건 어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로써 팔품사 정의와 기본 개념 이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것을 토대로 준동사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